오늘은 맛있는 해물쟁반짜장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Gapsungbi Channel 철인 28세입니다. 오늘은 해물쟁반짜장 먹으러 성내동에 있는 2.5 짜장에 왔습니다. 강동역으로 나와 강풀 만화거리 골목 쪽으로 들어가면 나옵니다. 다양한 강풀 작가의 그림들이 있네요. 여긴 5,000원에 해물 쟁반짜장을 먹을 수 있어 유명한 집인데 기대됩니다. 건물 2층에 있습니다. 점심시간 한참 지나서 도착했는데 손님들이 많네요. 메뉴판을 보시면 정말 착한 가격으로 메뉴가 많은데 오늘은 해물 쟁반짜장을 먹겠습니다. 메뉴가 6,000원이 넘지 않습니다. 주문하면 바로 음식을 만들어 주시네요. 짜샤이와 단무지를 주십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양도 상당하고 재료들도 실하게 들어가 있네요. 맛있어 보입니다. 꾸덕한 양념이 잘 배어 있어 맛있습니다. 새우, 오징어, 버섯, 양파 재료들도 푸짐하게 들어가 있네요. 살짝 매콤해서 느끼하지 않고 질리지 않아 맛있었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양이 줄지 않네요. 부족하면 밥 비벼 먹으려고 했는데 충분한 양입니다. 가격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사장님도 친절해서 부담없이 혼밥을 먹을 수 있어서 만족했습니다. 성내동에 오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만족하실 겁니다. 찾아가서 먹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남은 양념으로 마무리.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다시 오고 싶은 맛있는 짜장면집 성내동 2.5 짜장이었습니다. 철인 28세였습니다.